또 탁 하고 부러지는 경우가 생기는데, 이 경화제를 해가지고 한 이틀만 굳히면은 진짜 완전히 기존의 어떤 그 부러진 어떤 상태 전에 그 단단한 어떤 형태로 돌아가요. 웬만하면은 진짜 뭐 그냥, 그냥 원래 복구가 된다고 보시면 돼요. 근데 이거 강력본드를 왜 붙였냐면은 그래도 이제 또 제 마음에 그냥 노파심에 붙이긴 했어요. 뭐 굳이 뭐 붙일 건 없는데 어쨌든 여러분들도 이렇게 공구 사용하시다가 이게 중국산이라서 뭐 금방 망가지고 뭐 그런 건 아니겠지만, 물론 이제 그런 내구성도 있는데 어쨌든 뭐 떨어뜨리거나 해가지고 충격 때문에 이렇게 산지 얼마 되지도 않고 <laughs> 사용 두 번째 이제 사용하려고 하는데 딱 그렇게 망가져 가지고, 저 근데 이렇게 이런 거 하나.